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다른 방법으로 단어 게임 한번 가볼까요? 일명 chopstick fishing game 한번 가볼게요. 자, 클립에 자석이 붙으면 영어 단어를 맞춰주세요. 자, 무엇이 잡혔는지 여러분 상상해 볼까요? 자, 선생님 여기 잡혔네요. Shoes, shoe. 자, 신발이 잡혔어요. 자, 이번엔 다른 거 가볼까요? 네, 오늘 영어가 잡히네요. Long, long. 자, 이번엔 무엇이 잡힐까요? 짜잔. 신발이 또 잡혔어요. 뭐죠? Shoe. 자, 이번엔 짜잔. 네, 원숭이가 잡혔어요. 원숭이의 꼬리 부분 tail, tail. 짜잔. 안 잡혀요. 잡았습니다. Nice catch. 자, 이번에 무엇이 잡혔죠? Airplane, 비행기, airplane. 자, 여러분과 제가 똑같은 걸 잡았나 볼까요? Textbook, textbook, 교과서란 뜻이죠. 잡았습니다. 자, 여러분 무엇이 보이나요? Brush, brush. 네, 짜잔. 오, 두 개가 딸렸습니다, 여러분. 오, 월척입니다. 두 개 같이 가볼까요? 두 개 짝은 안 맞았지만 한번 볼게요. 자, ready, ready, 준비된. 자, 이거는 뭐였죠? 자가 긴 상태를 얘기해요. Long, long. 자, 됐나요? 자, 좀 섞어볼까요? 짜잔. 자, 여러분 무엇이 보이나요? Button. 자, button. 짠. 오, 네, 영어 교과서가 나왔네요. Textbook, textbook. 짜잔. 오, 비행기가 또 잡혔어요. Airplane, airplane. 자, 한번 섞어볼게요. 다시 한번 자리를 바꿔서 섞어서. 자, 한번 볼까요? 짜잔. 자, 이거 영어로 뭐라고 읽을까요? Socks, socks, 양말. 짜잔. 잡았습니다. 자, 영어 또 나왔네요. Long, long, 긴. 짜잔. 네, 여러분 준비됐나요? Ready? Ready? 여러분 무엇이 보이나요? 신발이죠? Shoes, shoes. 네, 양말이 잡혔습니다. 양말, 영어로 뭐라고 했죠? Socks. 네. 짜잔. 원숭이가 잡혔습니다. 원숭이 꼬리, tail, tail.